찾아가는 이동부스 우리 동네 마니또.
유동인구가 많은 응암역 앞에서 지역 어르신을 찾아뵙기 위해 은평구 치매안심지원센터와 함께 준비했어요. 취지에 대하여 설명드리고 주변 어려운 이웃이 있는지 여쭤보며 혹시 어르신께서 힘든 점이 있는지 물어보아요. 지역의 현안에 대한 인식을 위해 조사를 진행하며 선물도 드렸습니다. 아참, 회원 등록을 안 하신 어르신을 위해 직접 등록도 도와드렸어요. 지역 주민님, 어려운 어르신께 이웃이 되어주실 거죠? 마지막으로 소소하고 소중한 고민과 의견을 직접 들었습니다.
소외된 어르신을 위해 지역으로 나가 복지정보와 복지관을 알려드리며 복지정보와 복지관을 알려드리며 복지정보 사각지대 예방을 위해 노력합니다.
시월 십팔 일 두 시 응암역 세 번 출구에서 봬요.